아, 음.
야, 우리 이제 이거 끈다.
음. 네, 이게 친구가 좀 얘가 통신에 이상이 있어가지고
어, 나 왜 죽, 죽어있냐?
죽어 있었대요. 아. 야, 빨리 집으로 와.
저기 보인다.
안녕하세요, 도티입니다.
내 인챈트 병 사라졌어.
안녕하세요. 아니, 도티는 아니지만 도티 스킨입니다. 착각하지 마세요.
잠깐만.
네.
클로징은 아직 나가.
네. 이미 클로징 했습니다. 그러니까. 난이도. 난이 녹이면 난 나갈 거야. 그 순간 바로. 그 순간 바로 나갈 거야.
됐어. 옆에 보지 말래.
왜? 아, 아. 야, 나도 침대 내놔라. 야, 침대 내놔라.
<laughs> 아! 부숴버린다.
침대 내놔. 내놓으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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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놓으라고.
아.
내놓으라고, 진짜, 이씨. 어디서, 어디서 칼로, 아.
야, 때리지 마.
아이, 그러니까 침대 내놔.
아, 이거 저거 네 거라고.
침대 내놓으라고.
아, 저거 네 거라고.
그래, 알겠어. 그러니까 침대 빨리 내놔. 어쨌거나. 침대, 아.
나, 나 칼 줘.
상자에 넣어놔.
돼지 사냥하고 올게.
웬 돼지. 나도 뭐 사냥 좀 해야지. 아, <laughs> 칼 없어. 칼 없어.
제가 들고 있어.
<laughs> 칼, 칼 없어.
내가 들고 있어. 어, 양이다!
야, 그래? 빨리 잡던가.
양. 어, 양 왜 한 대 맞고 죽냐?
잡던가. 잡던가 먹어.
어, 양 또 있다!
잡던가 먹어.
잡, 잡고 있어.
잡던가 먹어.
어, 양 도망갔어. 나 침대 만들려고 했는데.
침대가 되긴 싫었나 보지. 죽어가지고 침대가 되긴 싫었나 보지. 어, 양이다. 죽여.
야, 그거 내 거다.
죽여. 어, 죽었다.
님, 나 양털 줘.
네, 여기요. 근데 이거 갈색 양털인데 침대는 만들어져. 너 몇 개야?
양털 두 개 없어. 그래?
묘목이다. 야.
진짜 묘목?
묘목.
어. 나 근데 이거 배고픔이 아예 안 달아.
근데 우리,
칼이야. 아우, 야.
야, 우리 화로 쓸 때, 그거 뭐지? 그거 아껴야 돼.
뭐?
칼 아껴야 돼.
알겠어. 그러니까 쓸데기 없는 걸로. 구운 닭고기. 이걸 느꼈어. 다가 난 였다가 이걸 바치겠어.
어, 이거 한 개밖에 없는데? 침대가?
였다가 난 이걸 바치겠어. 구운 닭고기.
나 스테이크.
호호호. 구운 닭고기. 난 여기다가 구운 닭고기를 바쳤어. 상자에다.
스테이크다. 나 때려봐. 아야. 아프잖아.
피 몇 칸이야? 지금?
쿨피.
풀피?
응.
그러니까 몇 칸 남았어?
한 칸도 안 달았는데?
그래? 난 양이나 사냥해야지. 하얀 양은 별로 안 보이더라.
나이스 스테이크.
나이스. 구운 닭고기.
스테이크. 야, 이거 우리 비상식량이니까 이거 먹으면 안 돼.
오, 양 두 마리다. 양 두 마리, 한 마리는 죽이시고, 한 마리는 내뒀다가 또 죽이시고.
다 죽여.
다 죽였어. 한 대 맞고 죽었어.
어디 있어? Smart moving moving.
스마트 무빙 못하죠, 나도.
응.
근데 여우 무빙은 우리 할 수 있어.
응.
집으로 가자.
허이? 허이 여우 무빙. 허이 여우 무빙. 여우 무빙. 여우 무빙 하다가 나무한테 한 대 맞았어.
진짜?
여우 무빙. 이번엔 이번엔 흙 모서리에 엉덩이 찔렸어. 여우 무빙.
나 이거 설치했다. 양털이 세 개.
헐.
한 마리 죽였는데 두, 두 개 나왔어. 한 마리는.
어, 목재. 하나, 둘, 셋.
우리 빨리. 아, 잠깐만. 친구랑, 어제 친구랑 할 때는 이렇게 맨날 칼 있으면 칼 들고 잤는데, 이렇게. 칼 들고 자면은 진짜 이렇게 된다?
야, 칼 들고 자면은 막 이런다. 막 이러면서 잔다. 덤벼. 둔둔 뚜루 둔둔. 아, 하지 마! 하지 말라고! 하지 말라고, 진짜.
아, 나 칼, 나, 저 칼 주세요.
상자에 넣을게 다. 두 개 다. 구운다 꼭.
잠깐만, 너 나와, 나가봐.
왜?
나 그거, 나 스킨 좀 눈꽃으로 바꾸게.
그래, 알겠어. 너 스킨 다른 걸로 바꾸지.
아이언맨 너무 여우무빙 같이 생겼지.
응, 내가 만든 스킨.
아, 못생겼지.
내가 만든 스킨, 뱀파이어.
어, 내 거 이상해.
야, 내가 만든 스킨, 뱀파이어. 그거 서버렉이야. 야, 뱀파이어 내가 만든 거야.
서버에 렉 걸려서 서버가 안 돼.
아, 그러세요?
그럼 우리 이거 다시 해야 돼. 다시 하자.
네, 오늘은 방송을